입구부터 좀 이국적인데? 에이, 가게 분위기 뭐야? 메뉴가 왜 이렇게 많아? 와, 음식이 하나같이 다 맛있어 보이는데? 와, 그냥 이렇게 바로 굽는 거예요? 음. 탄두리는 일단 먹어야지, 맞지? 밥알이 되게 특이하다.
인도 밥알.
콩커리. 커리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꾸덕하지 않고 약간
Chili sausage.
이것도 약간 인도식 소시지인데? 이거는
Corn curry, dal, dal fry.
콩 카레? 근데 이거는 질감부터 달라. 사이즈가 좀 이상한데?
음.
진짜 고소하고 맛있지. 나는 이래야지. 시판 난이랑은 레벨이 다른데? 한 잔 먹어볼게. 솔직히 말해서 뻑뻑할 줄 알았거든? 진짜 부드럽고 인도 특유의 그 짠맛, 향신료 향이랑 같이. 이게 생각보다 커리가 안 짜서 듬뿍듬뿍 넣어도 돼.
커리가 맛있어?
콩이 입에서 들어가면 으스러지거든.
음.
거기서 나는 고소함이 미쳤다. 인도식 디저트. 근데 이건 조금 약간 먹기 좀 무서운데. 이번에는 요거트. 다 이국적이다 진짜.
한국식으로 바꾼 게 아니라 진짜 인도식.
아니 진짜 찐 로컬 인도라니까.